오늘의 주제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낀 점들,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기준으로 삼는 것들, 저 유튜브는 도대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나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순서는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적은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어, 다른 사람은 내 인생에 관심이 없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느끼게 되죠. 아, 사람들이 내 인생에 관심이 없구나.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는 고민거리에 두지 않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배움은 풍어를 남긴다. 어, 저는 과학고등학교 졸업했고 포항공대에서 전자공학을 공부했고요. 의학전문대학원을 통해서 지금 의학을 공부했고 일반의로서 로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메이저 병원에 인턴을 지원했다 좀 떨어져가지고 뭐 어쨌든 되게 인생을 효율적이지 않게 살아왔고 나이에 비해서 진로가 되게 늦어진 케이스죠. 다 공부를 하고 나서 지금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건 정말 정말 아무것도 없다시피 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 배움의 과정 속에서 뭔가 풍어는 남아있기는 합니다. 그렇게 공부해왔던 뭔가 효율적이지 못했던 삶도 언젠간 피가 되고 살이 되긴 합니다. 물론 좀 효율적으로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 내 인생이 너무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유튜브 하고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세상은 평등하지 않다. 세상은 평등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태어날 때부터 공평하진 않은 것 같아요. 유전자가 다르잖아요. 유전자가 되게 많은 걸 좌지우지하는데, 예를 들어 유튜버를 보세요. 정말 잘생긴 유튜버들 있죠. 정말 예쁜 유튜버들은 그냥 나와서 몇 마디만 해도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사람들이 넋을 놓고 보죠. 하지만 제 영상을 보면서 넋을 놓고 잘생겼다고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저도 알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노력을 하잖아요. 공평하진 않아요. 공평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고 그걸 인정하면서 노력을 합니다. 자, 안 좋을 때 술을 먹는 건 도움이 안 된다. 어쨌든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술을 먹는 건 그 상황에 전혀 해결책이 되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바로 다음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내 편이 아닌 사람은 아무리 내가 잘해도 내 편이 되지 않습니다. 내 편이 아닌 사람을 설득하려고 노력을 하진 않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려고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열 명의 사람이 있으면 내 편인 사람은 그저 한 다섯 명 정도면 충분하고요. 다섯 명은 어차피 내 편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잘해도 다섯 명은 나를 좋아하지 않을 사람들이에요. 어차피 저를 무조건 좋아해주는 사람도 있고 내가 노력하는 만큼 좋아해주는 사람도 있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나를 무조건 싫어해주는 사람도 세상에 존재는 해요. 그 사람들에 의해서 상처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유튜브를 놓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유튜브를 놓고 봐도 이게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생은 어차피 혼자다. 약간 슬픈 얘기긴 한데 인생은 어차피 혼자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혼자다라고 해서 제가 개인 플레이만 하고 다른 사람과 교류를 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혼자만의 생활을 잘 즐길 줄 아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 참으면 호구다. 우리가 살다 보면 뭐 자꾸 참게 되는 상황이 있고요. 그러다 보면 상대방은 아, 저 사람은 정말 착한 사람이고 어, 저 사람에 의해서 도움을 되게 많이 받네 라고 해주지 않고요. 상대방은 아, 저 사람 약간 호구네, 저 사람한테 또 하면 되겠다 그러면서 그냥 호구가 됩니다. 박명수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 같은데요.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호구가 되는 상황이 있고요. 누군가가 나를 점차 호구로 삼고 있고 당연하게 생각한다면 그 상황에 대해서 철퇴를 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호구가 되는 타성에 의해서 살아간다면 호구를 만드는 그 상대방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 그 상황에 대해서 적절하게 철퇴를 가하지 못하고 대응하지 못하는 그 본인 자아의 문제입니다. 고민이 될 때는 보통 해보는 편입니다. 고민을 하면서 선택의 시간을 계속 늦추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해보면 결정이 납니다. 어, 했을 때 어떤 기회비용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만 고민을 하면서 시간을 날리느니 해보는 게 보통은 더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시도해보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뭔가 그 슬픔이 되게 크게 남거든요. 아, 내가 그때 그걸 했었으면 어땠을까? 내가 그때 그걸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에 평생 끌려다니는 사람이 있고요. 뭔가 해봤으면 해보고 낙방을 했던, 해보고 아니어서 접었던, 해봤던 사람은 후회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합리화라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고민이 있을 때는 저는 보통 해보는 편입니다. 단칸방에 있어도 맨하탄에 있자. 저는 이걸 실천하지는 못한 편인데요. 항상 머릿속에 지키고는 있습니다. 단칸방에 있어도, 그러니까 어떤 삶의 질이 좋지 못해도 서울, 맨하탄 이런 데 있어야 어떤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되게 나 자신의 동기를 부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에 백만 평 사는 것보다 강남역 노른자 땅에 단칸방 고시원 한 칸짜리 창 없는 방을 더 선호합니다. 뭐 저는 그래요. 자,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